저는 지금 베를린에 나와 있습니다. 제 오른쪽에 베를린 장벽이 있었던 그 터에 지금 조형물로 세워져 있고요. 제 뒤에는 어, 화해교회인데 지금 원형 모양으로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동독 정부는 원래 교회를 폭파시켰습니다. 왜냐하면은 저 교회에 머물러 있다가 기회를 타서 서베를린으로 탈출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옆에 화해 조각상이 있고 또 그 뒤쪽은 지하 땅굴로 이렇게 에, 탈출했던 그런 흔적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 동독의 사람들, 동베를린 사람들이 얼마나 자유를 갈망하면서 서베를린으로 어, 가고자 했던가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살고 있고 자유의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북한 동포들을 생각하면서 통일의 새날이 속히 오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세계 선교를 잘 감당할 수 있는 통일 한국이 되도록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